나는 누구일까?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삶의 의미는 무엇일까? 살다 보면 한 번쯤은 만나게 되는 질문입니다. 답을 구하지 못해 때로는 좌절에 빠지고 때로는 질문을 애써 무시하기도 하죠. 이 질문에 인생을 걸고 답을 구하고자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류의 스승이라 부를 수 있는 사상가, 철학자, 예술가입니다. 이 현자들을 오늘의 시점으로 소환하여 인생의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답을 들어볼까 합니다. 국내 최초의 인문학 지원재단 플라톤 아카데미의 인생교과서 시리즈를 통해서요. 앞으로 현자 여섯 명을 소환해 볼 건데요. 첫 번째 주인공은 기존의 가치를 깨부수고 새로운 가치를 세우고자 한 망치를 든 철학자 니체입니다. 그에게 일하는 것의 의미를 물어봅시다. 니체는 현대인들이 자신이 노예라는 사실을 모르는 노예라고 말합니다. 일이 놀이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면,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며 일하는 것이 아니라 외적 강요나 물질적 요구에 의해 일하는 것이라면, 미래 행복을 위해 현재를 희생하고 있다면 노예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라면서요. 니체는 이미 십구 세기 유럽에서 개인이 기기의 부품이자 소모품으로 전락해버리고 오직 자본 논리에 의해 일이 선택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노동은 인간의 삶을 갉아먹습니다. 인간이 거대한 톱니바퀴 속 하나의 부속품이 되면서 대체 가능한 소모품이 되면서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대체되지 않기 위해 우리는 바쁘게 일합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바쁨을 삶의 덕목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바쁜 게 좋은 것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느니 차라리 무엇이라도 해야 한다. 라고 말이죠. 나는 치열하게 누구보다 열심히 산다고 자기 위로를 하지만 이는 자기 기만일 뿐입니다. 부속품으로 주어져 있는 프로그램에 따라 치열하게 사는 것은 자신을 위해 열심히 사는 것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사람들의 생각을 하면서도 시계를 손에 들고 점심을 먹으면서 주식신문을 본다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스마트폰이라도 들고 하잘것없는 정보라도 쳐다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를 견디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무언가를 놓치고 있다고 불안해합니다. 뭐라도 해야 한다는 조바심이 고개를 듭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휴식, 아무것도 하지 않는 한가함은 노동자의 덕목은 아닐 겁니다. 그 한가한 휴식이야말로 노동자에서 벗어나 놀이자로 돌아오고자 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 말이죠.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휴식을 부끄러워하며 오래 사색하는 것에 대해 양심의 가책까지 느낀다. 무엇보다도 여유를 위한 시간과 능력을 사람들은 더 이상 갖지 못한다. 이득을 쫓는 삶은 끊임없이 자신을 꾸며내고 계략을 짜내고 남을 앞지르는 일에 지속적으로 자신의 정신을 모두 소모할 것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인생교과서 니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니체의 관점에서 보면 현대인들이 자유롭지 않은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현대인들은 우스꽝스럽게도 스스로를 노예로 만들면서 자유를 요구하기 때문이다. 자유는 정신의 문제다. 이곳저곳을 많이 여행한다고 해서 더 자유로워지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정신적으로 더 많은 자유를 얻는 것도 아니다. 현대인들은 물질적, 신체적으로 과거보다 훨씬 자유로워졌는지 모르지만 정신적으로는 더욱더 구속되어 있는지도 모른다. 우리가 소모적인 노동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그것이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 나에게 익숙한 반복적인 일이 있고 이 일을 다하면 규칙적인 보상과 만족이 있습니다. 니체는 이러한 안전 때문에 현재 노동이 신성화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노동을 숭배하면 할수록 현대인은 점점 더 자유실현의 가능성을 상실하게 되고 이에 노동이야말로 모든 사람을 억제하고 인간의 발전을 강력히 저지한다고 니체는 단언하죠. 니체가 진정 바라는 것은 우리가 노동을 놀이로 삼는 것입니다. 놀이는 누군가의 강요나 강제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선택에 의한 것입니다. 놀이에서 물질적 관심은 부수적이거나 이차적인 역할만 할 뿐이며 원칙적으로는 즐거움과 재미와 기쁨이 놀이를 선택하는 동기가 됩니다. 노동은 인간을 제자리에 머물게 하지만 놀이는 인간을 자기 발전으로 이끄는 생산적 행위입니다. 나는 위대한 과제를 대하는 방법으로 놀이보다 더 좋은 것을 알지 못한다 라고 니체는 말했죠. 니체는 행복이란 자기 극복을 이루었을 때 느끼는 감정이라 말합니다. 그저 그런 노동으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놀이로서 일을 하고 놀이로서 자신을 극복할 때 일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하나의 재미있는 놀이로 여기는 사람은 이 놀이를 계속해야 할지 묻지 않습니다. 그저 삶이라는 놀이에 빠져서 그것을 즐길 뿐이죠. 삶의 의미, 일의 의미를 묻는 것은 어쩌면 노동에 지쳐 도전하는 것, 자기 극복을 멈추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안락함이 아니라 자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니체는 자신 앞에 가혹한 운명과 고통이 놓여있다 해도 오히려 그것으로부터 성장할 수 있기에 거침없이 그 길을 걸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인생교과서 니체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어느 낮이나 어느 밤에 한 악마가 너에게 다가와 다음처럼 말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네가 지금 살고 있고 과거에 살았던 이 삶을 너는 다시 한번, 그리고 셀 수 없이 여러 번 살아야 한다. 거기에는 아무것도 새로운 것은 없을 것이다. 너는 네 삶과 이 모든 것이 그대로 영원히 반복되기를 원하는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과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영원히 반복해도 좋을 정도의 것이어서 이 악마의 말이 축복처럼 들리는가요? 아니면 단 한 번만의 반복이라도 저주처럼 들리는가요? 한가함과 무의 속에서 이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